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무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가래에 대한 것만도 한 처방이 실제로는 한 30가지가 돼요. 근데 이제 가장 보편적인 가래가 이렇게 끓는다고 그러죠. 우리 흔히 그릇그릇 되는 거, 그러한 경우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가래가 끓을 때, 가운데 손가락, 요 가운데 마디죠. 여기 금이 하나 있고 또 금이 있어요. 요 가운데 마디에 붙이는 겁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물론 면봉지압을 충분히 하신 뒤에 붙여도 됩니다. 또 이 가운데 관절에서 주먹 관절 사이 중간에서 약간 위쪽으로 가운데 관절 쪽에 붙이는 겁니다. 여기는 강한 면봉지압이 필요합니다. 요 부분쯤 되는 거죠. 야, 붙여보세요. 또 하나는 뭐 또 하나가 아니라 이제 세 개를 같이 해야 되는 거죠. 이 두 번째 손가락 정중앙에서 약간 가상이 쪽으로, 여기 우리가 이걸 손톱 마디라고 하고 이걸 가운데 마디라고 하고 여기를 손바닥 마디라고 했을 때에 이 부분입니다. 정중앙에서 약간 가상이죠. 예, 여기 붙입니다. 예. 가래가 끓을 때 여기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마디, 그 다음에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관절 바로 아래, 또 한 가지는 두 번째 손가락 손톱과 연결된 마디 약간 이제 엄지 쪽으로 치우쳐서 붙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붙이는 거죠. 예. 잘 모르시겠으면 천천히 다시 여러 번 화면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